이번 문제는 2020년 수능 고3 물리1 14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 가는 마찰 없는 수평면에서 물체 A가 정지해 있는 물체 B를 향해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고, 자, 나는 A의 위치를 시간에 따라 나타내는 것이다. 자, 나 그래프에서요. 시간과 위치 그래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기울기가 의미하는 거는 자, 속도가 됩니다. 속도. 자, 그러면 1초일 때 그래프가 꺾였죠. 그럼 1초일 때 충돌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충돌 전에 기울기가 얼마죠? 자, 2입니다. 충돌 후의 기울기는요, 1이죠. 자, 따라서 우리가 A의 속도는 자, 2였던 것이, 자, A의 속도가 2였던 것이 1로 바뀌었죠. 그쵸? 자, 그럼 B는요? B는 처음에 속도가 0이었고요. 나중에 속도를 우리가 모릅니다. 자, VB 이렇게 쓰도록 하죠. 그 다음에 질량 각각 MA, MB다. 그 다음에 충돌 후에 운동에너지는 B가 A의 몇 배이다? 3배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식을 두 가지를 쓸 수가 있겠어요. 첫 번째는 충돌이기 때문에 운동량 보존 법칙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운동에너지가 3배라는 거, 요거에 관한 식을 두 가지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가지고 있던 운동량은, 자, B는 운동량이 없고요. A만 운동량을 가지고 있죠. 얼마큼? 자, 질량 곱하기 속도 2MA만큼의 운동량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 나중 운동량과 같아야겠죠? 나중 운동량은요, A가 속도가 1이기 때문에 자, 1 곱하기 MA 더하기 그 다음에 B의 운동량. 자, B의 운동량은요, MBVB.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식을 정리를 해주면, 자, MA는 어떻게 되죠? MBVB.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에너지 보존 법칙을, 에너지 보존이 아니라 에너지 비율 써야겠죠? 자, 그럼 A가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는 얼마입니까? 2분의 1 충돌 후에 MA, 그 다음에 V제곱, 나중 속도가 1이기 때문에 1의 제곱. 자, 1의 제곱. 자, 이것 대 B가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B의 VB의 제곱. 자, 이것이 몇 대 몇? B가 A의 3배이다. 그럼 1대 3이 된다는 얘기죠. 1대 3. 자, 이렇게 지워주고. 자, 전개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MB, VB 제곱은 3MA. 이렇게 되죠? 3MA. 자, 근데 3MA는 우리가 MA가 요거기 때문에 3MBVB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럼 MBVB를 하나씩 지워주면, 자, 좌변은 VB만 남고 우변은 3만 남죠. 그래서 B의 나중 속도가 얼마라는 걸 알았어요. 3이라는 걸 알았죠. 자, 그러면 자, VB 대신에 여기다 3을 집어넣어주면, 자, MA는 3MB가 되죠. 따라서 A가 B보다 3배 더 무겁습니다. 무겁기 때문에 자, 질량비는 몇 대 몇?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